이, 이거 우리 쪽에 전시해 둘 거야.
네.
네.
그러니까 예쁘게 해요.
응.
근데 왜 여기에 빨간색이 없어요?
빨간색?
네.
없으면 다른 색으로 비슷한 색으로 써.
빨간 도둑이 있는데요.
이거 핑크색이잖아. 청소 자꾸 상자 만들었어요. 봐봐요.
아, 일단 색칠 다 하고 선생님한테 보여줘.
이거 다 하기 너무 어려워요.
어려우면 어, 어 쉬는 시간에 또 해도 돼.
선생님, 나 이거 할 수 있어요.
그래?
네.
띵이야, 넌 좋겠다.
왜?
넌 금방 끝나는 것 같아.
그래? 너도 이거 할래? 그래? 어, 똑같아!
이제 집중해.
네.
머리는 무슨 색으로 할까? 검은색으로 해야겠다, 그냥.
조용. 마음속으로 생각.
구멍 다 안 돼.
세인이 안 돼요.
그럼 어떡해? 구멍 다 안 된대요. 나 그거 하나 주고 빌려줘. 선생님, 친구한테 빌려주라고 했어요.
다음엔 뭐다?
네.
다음엔 자기 할 일.
네.
네.
갖고 온 책을 읽어도 되고.
네.
그리고 놀아도 돼요?
노는 건 안 돼.
그럼 이따가 놀아요?
쉬는 시간에 놀아.
네.
그리고 다, 가도 돼요?
쉬는 시간에 여기 한 두 시간. 어, 상, 그리고 삼 교시에는
네.
네.
너네 갖고 온 책 읽지?
네. 네.
그걸로 읽고 너네가 어, 어떻게 하는지 발표할 시간이야.
네.
왜요?